캐릭터 직접 그린 거냐고. 옛날에 제가 이 캐릭터는 돈 주고 샀어요. 저는 그림을 못 그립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한번 캐치마인드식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잠시 후.
자, 제가 그리는 거 한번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자, 싸, 싸, 싸. 낙서 아닙니다. 낙서 아니에요. 악어 아닙니다. 악어 아니에요. 잡초 아닙니다. 브랜드 이름이에요. 아, 악어는 맞기는 한데 브랜드 이름입니다. 개코 아니에요. 괴물 아닙니다. 크로커다일 아닙니다. 점점점 기괴해지는데. 라코스테 정답! 아, 정답, 정답. <laughs> 눈 많은 괴물 아닙니다. 라코스테입니다. 정답은. 캐치마인드 그린 사람 누구냐고요? 여기요. 자, 이거 빨리 맞추는 사람 개이득이에요. 유튜브 아니에요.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실버 버튼 정답입니다. 아, 정확하게 맞추시네. 아, 바로 맞추시네. 아, 이거 좀 쉬웠어. 이건 좀 쉬웠고, 우리 동물의 숲 유저라면은 다 아는 거야 이거. 이 정도면은 뭐 답 다 줬잖아. 스위치 정답입니다. 아, 바로 맞추네. 이거 딱 보여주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점 필요 없어. 스위치가 정답이지. 이게 왜냐면은 요거 검은 색깔 네모에다가 파랑 빨강만 있으면 게임 끝이에요 사실은. 인정? 인정. 주제 게임으로 하자고요? 요거 맞추는 사람은 좀 해본 사람이야.
메이플 스토리.
그저 즐기는 사람인 거지. 야, 요거 뭘까요? 요것만 있으면 끝났어 이거는. 예. 메이플 스토리 정답입니다. 바로 맞추시네요. 이거는 뭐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맞출 거라 생각했어요. 좋습니다. 이거 무기입니다. 자, 누구의 무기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기 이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무기 캐릭터의 이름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대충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공간이 있어. 겐지, 아 겐지 아닙니다. 겐지는 좀 달라요. 겐지는 어떻게 되냐면은 약간 뾰족해, 그치? Fidget spinner. 약간 fidget spinner 인정합니다. 저 가능해. 힌트를 좀 드릴까요? 여러분들 좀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힌트는 League of Legend에 있습니다. League of Legend. 나는 그게 모르는데. 아, 다들 게임을 동물의 숲밖에 안 하는구나. <laughs> 얘들아. <laughs> 다들 안 하는구나. 얘들아 미안해. <laughs> 맞아. 너네들은, 여러분들은 항상 내 방송 보는 이유가 동물의 숲밖에 안 하니까 방송 보는 거였지. <laughs> 미안해, 내가. <laughs> 내가 미안해. 동물의 숲 보려고 온 애들인데 그거를 다른 게임으로 영상이나 만들려고 하고 있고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동물의 숲 주민. 따라단 딴딴딴딴딴딴딴. 자, 일단 테두리예요, 이게.
진한 눈썹, 진한 눈썹, 땡글땡글 눈, 점, 땡글땡글 눈, 점,
눈썹.
눈썹,
아닙니다. 사채업자 도루묵씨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
콧구멍, 콧구멍, 콧구멍,
그 다음에 거친입. 거친입은 주황색으로 해줘야 돼.
거친입.
개미할 게 아니고요. 내가 봐도 이거 되게 잘 그렸다. 내가 봐도 이거 되게 잘 그렸다. 아, 진짜 이거 잘 그리지 않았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제가 봐도 아따맘마 엄마 닮았는데요?
엄마 아닌데.
똑같다.
정답! 우와! 은경씨 정답! 조용히 있다가 우락 말하자 바로 그냥 우락. 정답입니다. 우락씨예요. 은경씨, 와, 저분 내가 봤을 때 고인물이야. 가만히 있다가 딱 한마디 우락. 크, 이분 고인물이야 내가 봤을 때. 뭘 좀 아시는 분이시네. 아, 눈 베렸다고요? 아, 미안합니다. 이거 진짜 빨리 맞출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자마자 바로 그냥 맞출 수 있거든요. 이거 진짜 맞춘 사람은 이거 고인물이야. 쭈니 아니고요. 밤돌이 아니고요. 바로 맞출 수 있어요. 여기다가 수염. 자, 이거 정답 무엇일까요? 이거 되게 쉬워요. 이거 진짜 딱 틀만 잡았어. 이거 되게 쉬워. 너구리 아니고요. 힘드러. 아, 정답입니다. 힘드러. 아, 대길 아니고요. 힘들어였습니다. 정답은. 예, 보이시죠? 처진 눈. 그 다음에 흰색 수염. 그 다음에 입술. 이 원래 처진 눈부터 이미 힘들어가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브랜드 한번 더 해볼게요. 이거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살짝. 나도 그리기 힘들 거야. 딱 샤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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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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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르르 슈? 슈, 우, 우, 어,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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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어? 엘, 라라라라. 정답 광대냐고? 아, 아닙니다. 광대 아닙니다. 앵무새 아닙니다. 앵무새 아니에요. 레전드 그림이라고. 어허, 아닙니다. 레전드 그림 아니에요. 어허. 샤랄라 됐고. 샤랄라. 칠면조 아닙니다. 브랜드예요, 브랜드. 샤랄라. 치킨 아닙니다. <laughs> 주작 아닙니다. 치킨 브랜드 아닙니다. 힌트 아파트 브랜드입니다. 엔젤 아닙니다. 천사 아니에요. 오바라고요? 이거 되게 똑같은데? 내가 되게 열심히 그렸는데 이거. <laughs> 이거 모른다고요? 롯데캐슬 정답입니다. 이야, 은같이 섹스하니, 아, 좀 잘하시네. 롯데캐슬 원본 파일입니다. 롯데캐슬. 에? 롯데캐슬입니다. 아, 잘 아시네 롯데캐슬. 차라리 침대 브랜드를 하자고요? 잠시만. 침대 브랜드 갑자기 궁금해진다. 침대 브랜드. 이케아. <laughs> 이케아? 기각하겠습니다.